2020년 엇갈렸던 운명이 이번에 뒤바뀔까요? 2020년 각각 강등과 승격을 경험한 부산 아이파크와 수원FC가 올해 프로축구 K리그 마지막 무대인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또다시 맞붙습니다. K리그 2부에서 2위 부산과 K리그 1부 11위 수원FC는 12월 6일 오후 7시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K리그 승강 플레이오프 1차전을 치릅니다. 2차전은 오는 12월 9일 오후 2시 수원 종합운동장에서 치러지게 됩니다. 승강 플레이오프 승자는 다음 시즌 K리그 1부 리그로 올라가게 됩니다. 부산은 2020년 K리그 1부 무대에서 꼴찌하여 다이렉트로 강등되었으며 수원FC는 2020년 K리그 2부 2위를 차지한 뒤 승강 플레이오프를 통하여 K리그 1부로 승격하였습니다. 부산은 올해 K리그 2부 최종전에서 충북 청주에게 승리하여 1위로 다이렉트 승격을 할 수 있었지만 후반 추가시간 동점골을 허용하면서 1대1로 비겨서 아쉽게 2위로 시즌을 마쳤습니다. 이로 인해 김천 상무가 1위로 역전 우승하여 K리그 1부에 다이렉트 승격되었습니다. 부산 아이파크는 이번 시즌 36경기에서 50골을 넣는 폭발적인 화력을 보여준 팀입니다. K리그 2부 13개의 팀 가운데 김포FC에 이어 최소 실점 2위를 차지하면서 수비력 또한 좋은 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부산 아이파크가 상대하게 될 수원FC는 4년 만에 2부로 강등당할 위기를 벗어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수원FC는 K리그 1부 최종전에서 제주와 1대1로 비기면서 극적으로 다이렉트 강등 위기만 겨우 벗어났습니다. 마지막 찬스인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총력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원FC의 문제점은 허술한 수비가 큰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K리그 1부에서 38경기 동안 무려 76골 실점하며 최다 실점을 한 팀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수원FC는 지난 9월 골잡이 외국인 용병 라스가 음주운전으로 계약 해지를 당하면서 치명타를 입은 가운데 이승우 10골과 윤빛가람 8골의 득점을 받쳐줄 선수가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부산의 박진섭 감독은 12월 6일 부산 홈에서 치러지는 1차전에서 공격적으로 플레이하여 확실한 기선제압 후 2차전 원정 경기에 나가겠다고 인터뷰하였습니다. 부산 아이파크가 공격적으로 나간다면 수원FC 또한 기존의 전술대로 공격적인 플레이를 한다면 수비가 좋지 않은 수원FC가 힘든 경기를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인 견해이지만 1차전은 부산 아이파크와 수원FC가 서로 치고받는 득점으로 다득점이 날 것으로 예상되며 1점 차이 정도로 부산 아이파크가 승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다른 승강 플레이오프 대진은 K리그 2부 3위 김포FC와 K리그 1부 10위 강원FC입니다. 김포FC와 강원FC는 12월 6일 오후 7시 김포 솔터 축구장에서 1차전을 치릅니다.
그리고 12월 9일 오후 2시 강릉 종합운동장에서 2차전을 치릅니다. 승강 플레이오프 무대까지 오른 김포FC는 매 순간 구단의 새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올해 리그에서 승점 60점 16승 12무 8패로 정규 라운드를 3위로 마친 김포는 지난 2일 마지막 경기에서 경남FC를 2대1로 꺾으며 승강 플레이오프 무대로 올라왔습니다. 반면 강원은 승점 34점 6승 16무 16패로 올해 K리그 1부 10위에 오르며 간신히 다이렉트 강등을 피하였습니다. 강원FC는 올해 리그에서도 하위권에 머물며 좋은 모습을 보이진 못하였습니다. 또 강원은 리그 정규 라운드 38경기에서 30골에 그치며 K리그 1 12개 팀 중 최저 득점을 해 빈약한 공격력을 선보였습니다. 김포FC는 올해 리그 정규 라운드에서 16골을 넣으며 K리그 2부 최다 득점상을 수상한 외국인 공격수 루이스를 앞세워 강원의 골문을 열 것으로 보입니다. 루이스는 지난 경남과의 경기에서도 전반 29분 선제골을 넣으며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강원FC와의 경기에서도 루이스는 김포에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김포FC의 수비라인 역시 김태환을 주축으로 수비력 역시 탄탄합니다. 김포FC는 올해 리그 정규 라운드 36경기에서 25골밖에 내주지 않으며 최소 실점을 하였습니다. 올 시즌 공격에서만큼은 큰 재미를 보지 못한 강원을 상대로 김포의 단단한 수비가 빛을 발한다면 승리는 김포 쪽으로 기울 것으로 보입니다. 김포FC를 이끄는 고정운 감독의 지휘 아래 그 어느 때보다 단단하게 뭉쳐있는 팀이 김포FC입니다. 지난 4일 서울 송파구 롯데호텔월드에서 열린 2023 하나원큐 K리그 대상 시상식에서 K리그 2부 감독상까지 수상한 고정운 감독은 2020 시즌부터 김포를 맡아 팀을 강팀으로 변모시켰습니다. 고정운 감독이 변화시키고 있는 김포FC의 기세가 어떤 결과를 낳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김포FC 관계자에 따르면 강원FC와의 경기는 팀이나 선수들에게 동기부여가 확실한 경기라고 하였으며 현재 선수단의 분위기가 좋다고 전하였습니다. 또한 김포시에서도 이번 승강 플레이오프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고 있기 때문에 동기부여만큼은 김포FC가 강원FC보다 강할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인 견해이지만 1차전은 김포FC가 탄탄한 수비력을 앞세워 많은 득점은 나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김포FC가 1점 차로 이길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 K리그 승강 플레이오프 경기. 여러분은 어떤 팀이 승리할 것 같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다른 소식으로는 프로축구 K리그 1부 리그 수원 삼성이 결국 2부 리그 강등을 피하지 못하였습니다. 수원 삼성의 2부 리그 강등은 1995년 팀 창단 이후 28년 만에 처음 생긴 일입니다. 수원 삼성은 팀 창단 이듬해인 1996년부터 리그에 참가했는데 첫 시즌에 준우승을 차지할 정도로 등장부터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리그에서 통산 4차례 1998년, 1999년, 2004년, 2008년 정상에 올랐으며 대한축구협회 FA컵 우승 트로피도 5번이나 들어 올릴 정도로 항상 정상에 있었습니다. 0-1 시즌 아시아 축구연맹 AFC 챔피언스 리그와 1-2 시즌 아시아 축구연맹 AFC 챔피언스 리그를 2연패하면서 아시아에서 최고의 자리에 오르기도 하였습니다. 한국 프로축구를 대표하는 명문 클럽인 수원 삼성이 2부 리그로 강등되었다는 건 수원 삼성 팬들뿐 아니라 축구계에서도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번외로 K리그의 흥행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K리그가 유료 관중 집계를 시작한 2018년 이후 처음으로 300만 관중을 기록하였습니다. 40주년을 맞이하여 의미 있는 기록이 나왔습니다. K리그 1부에서 244만 7,147명과 K리그 2부에서 56만 4,362명을 합쳐서 유료 관중 총 301만 1,509명을 달성하였습니다. K리그가 내년에도 흥행을 이어갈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또 강등 당할지 예상하신다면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잘 보셨나요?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